안녕하세요 여러분. 웬 검은 화면이라 놀라셨죠? 저도 놀랐습니다. 커뮤니티 투표에 제가 이상하다가 1등을 하고 있는 걸 보고 놀랐어요. 이게 아니라 <laughs> 오늘 이렇게 크로마키에 제가 정장을 입고 온 이유는 정말 슬프게도 편집을 마무리하지 못해서 급하게 사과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요즘 라이벌 서버가 많이 이상하잖아요. 사실 저보다 이상한 게 라이벌 서버인데 이 투표 결과는 제가 인정 못합니다. 아무튼 라이벌 컨텐츠로 얼음광선 다이아랩 만들기 1일차를 하고 있었는데 몇 시간 동안 핑이 너무 높아서 재밌는 영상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다른 게임을 켜고 녹화를 했는데 이미 늦어버렸습니다. 처음 해보는 게임이라 영상에 이것저것 다 넣다 보니 15분이 넘는 영상이 만들어지는 중이라 마무리하지 못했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월요일, 내일로 하루만 미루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초인기 게임에서 몇십만, 몇백만 유튜버가 게스트로 나오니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7월 21일 월요일 오후 3시 30분 엄청난 게스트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